하몽이 또 가서 가져와야겠네. 아이고, 아이고, 할 수 있다. 그건 괴물이 아니야. 할 수 있어, 하몽이.
확실해?
<laughs> 할 수 있어.
봄이 오면 너도 나도
할 수 있어. 얼른 가서 가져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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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하몽이 또 아까 할 수 있어. 가서 또 해봐. 가서 가져와. 너가 가서 가져와야지. 에이, 너가. 너가 해. 하몽이가 할 수 있어. 다시 도전. 그래, 그거 밀어야지. 어, 어, 밀어. 오, 잘했어, 잘했어. 아, 잘했어, 하몽이. 아주 잘했어, 잘했어.